안녕하십니까? 2025년 전 세계 드론 사고 디지털 포렌식 분석 사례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세션에서는 2024년부터 2025년까지 전 세계적으로 발생한 드론 사고 및 범죄에 대한 디지털 포렌식 분석 사례와 최신 기술 동향을 집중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특히 포렌식 분석, 디지털 증거, 그리고 AI 기반 분석이라는 세 가지 핵심 영역에 초점을 맞춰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드론 포렌식의 중요성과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현재 드론의 전 세계적인 보급 확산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 혁신을 가져왔지만 동시에 드론 관련 사고, 범죄, 불법 활동의 증가라는 새로운 도전 과제를 안겨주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드론 포렌식은 필수적입니다. 디지털 포렌식을 통해 드론의 비행 경로, 침범 사실, 사용 목적 등을 명확히 입증할 수 있으며 이는 법 집행기관의 수사 역량을 강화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드론 보급과 함께 포렌식 사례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포렌식 기법 또한 발전하여 정적 및 동적 포렌식 획득 방법을 모두 적용함으로써 포괄적인 증거 수집이 가능해졌습니다. EXIF 메타데이터, 비행 로그, GPS 좌표 등 디지털 흔적들을 분석하여 사건의 전말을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삭제된 데이터 복구 및 증거 보존, 암호화된 비행 로그 복호화, 국경을 넘어선 사건에 대한 국제협력, 그리고 증거 체인 유지와 같은 주요 도전 과제들도 남아 있습니다. 다음은 석탄 광산 지역에서 발생한 DJI 미니 3 무단 비행 포렌식 분석 사례입니다. 2025년 석탄 광산 지역에서 회사 경계를 무단으로 침범한 의심을 받는 DJI 미니 3 UAV에 대한 포렌식 조사를 수행했습니다. 이 조사는 드론 포렌식 분야를 위한 개념적 디지털 포렌식 모델을 기반으로 정적 및 동적 포렌식 획득 방법을 모두 적용하여 이루어졌습니다. 분석 결과 EXIF 메타데이터에서 추출된 GPS 데이터를 구글 어스로 시각화하여 드론의 비행 경로를 정확히 매핑하고 경계 침범 사실을 입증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동적 획득 방법이 정적 획득보다 더 포괄적인 증거물 세트를 검색했음이 밝혀졌습니다. 이 사례는 산업용 드론 정책 준수를 보장하고 보안 조사를 지원하는 데 있어 UAV 디지털 포렌식의 핵심적인 역할을 강조하며 동적 분석의 중요성이 부각되었습니다. 이번에는 DJI 아그라스 MG1S 농업용 드론 chip-off 포렌식 분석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DJI 아그라스 MG1S 농업용 드론은 원래 농업용으로 설계되었으나 2025년 한 선거 행사에서 군중과 VIP들에게 불쾌한 냄새의 독성 화학 액체를 살포하는 데 악용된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에서는 드론의 내부 저장 장치와 컨트롤러에서 삭제되었거나 남아있는 데이터를 물리적으로 추출하여 증거를 확보하는 chip-off 기법이 활용되었습니다. 포렌식 도구로는 FTK 이미저저를 통해 microSD 카드에서 데이터 imaging을 수행했고, DATCON으로 비행 로그를 decoding하여 상세 비행 정보를 추출했습니다. 또한 Cellebrite Insight PA로 사용자 상호작용 및 시스템 로그를 분석하여 조작자의 행동 패턴을 파악했으며 CSV view로 추출된 데이터를 시각화했습니다. 이러한 포렌식 분석 과정을 통해 microSD 카드에서 데이터 imaging을 확보하고 chip-off 기법으로 GPS 좌표 데이터, 시스템 로그, 비행 경로 및 미디어 파일 등 추가 데이터를 추출하여 비행 중 활동을 평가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영국 교도소 드론 밀반입 조직 포렌식 수사 사례입니다. 웨스트 미들랜즈 경찰은 15명으로 구성된 대규모 교도소 드론 밀반입 범죄 집단을 붕괴시켰고, HMP 리버풀 교도소 사건에서는 여러 교도소에 걸친 드론 밀반입 조직에 대한 형사 재판이 이루어졌습니다. 주요 데이터에 따르면 밀반입 물품 가치는 약 55만 파운드, 한화로 약 9억 원에 달했으며 밀반입 횟수는 55회 이상이었습니다. 재판 결과 9년 10개월의 징역형이 선고되었고 회수된 마약 가치만 해도 3만 1000에서 3만 8천 파운드에 달했습니다. 포렌식 분석 결과 압수된 11대의 드론에서 비행 경로, 이착륙 위치, 비행 시간 등이 추출되어 범죄 네트워크와 운영 방식 규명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총 6개 교도소에서 50회 이상의 드론 비행이 확인되는 등 교도소 드론 밀반입의 심각성이 드러났습니다. 이번에는 폴란드 동부 미확인 드론 추락 포렌식 조사 사례입니다. 이는 국경 지역에서 발생한 러시아 샤헤드 드론 및 미확인 드론 추락 사건과 관련된 국가안보 포렌식 조사입니다. 추락 사건 타임라인을 보시면 2025년 8월 20일 오시니 근교에서는 옥수수밭에 미확인 비행물체가 추락하고 폭발하여 불에 탄 금속과 플라스틱 잔해물이 발견되었습니다. 러시아군 샤헤드 카미카제 드론으로 추정되며 폭발물을 탑재하여 인근 주택 창문이 깨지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어서 9월 8일 볼라티체 마을에서는 벨라루스와의 국경 부근에서 드론 잔해가 발견되었는데 서양어가 아닌 키릴 문자가 새겨져 있었으며 무장하지 않은 상태로 국경을 넘어 진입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9월 초 마이단 셀체 마을에서는 또 다른 미확인 드론이 발견되었는데 스티로폼과 유사한 가벼운 재료로 제작되었고 추락 시 별다른 폭발음이나 밀반입 물품 흔적은 없었습니다. 포렌식 분석에서는 드론의 구성 요소 분석을 통해 출처를 추정하고 비행 제어 시스템 로그 복구 시도, 동력 시스템 상태 평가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국경 감시 시스템에 의해 탐지되지 않았다는 점이 큰 국가 안보 영향으로 작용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 장관은 이 사건을 러시아의 도발로 규정하며 심각성을 강조했고, 미확인 드론의 잠재적 위험성과 비행 제어 시스템 로그의 중요성에 대한 우려가 커졌습니다. 이어서 라바포 AI 기반 드론 사고 포렌식 분석 도구에 대해 소개합니다. 라바포는 드론 사고 포렌식 분석을 위해 특별히 미세 조정된 Large Language and Vision Assistant, 즉 LLaVA 모델의 AI 기반 도구로 2024년 12월 High-Tech and Innovation 저널에 발표되었습니다. 라바포의 포렌식 workflow는 증거물 수집, AI 분석, 데이터 시각화, 그리고 보고서 생성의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핵심 기능은 드론 사고의 맥락에 맞는 포렌식 발견을 설명하는 능력으로 수사관이 복잡한 드론 데이터를 이해하고 사건의 전말을 재구성하는 데 중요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이 도구는 DFRWS 프레임워크에서 영감을 받은 드론 포렌식 조사 모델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으며 상용 및 오픈소스 도구를 통합한 포렌식 도구 키트를 활용하여 증거물 상호 확인이 가능합니다. LAVA4가 적용 가능한 증거물 유형으로는 이동 경로, 비행 날짜 시간, 고도 정보가 포함된 비행 경로 데이터, 조작자 위치 정보의 홈 포인트 설정, 공항 등 제한 공역 접근 여부를 알려주는 제한 구역 경고, 촬영 시점 GPS 좌표와 장치 식별자가 있는 카메라 메타데이터, 그리고 드론 상태, 오류 코드, 배터리 수명, 소프트웨어 버전 등을 포함하는 시스템 로그가 있습니다. 다음은 SkySafe Forensics as a Service, 즉 FAS의 실제 적용 사례입니다. 2025년 11월에 출시된 Forensics as a Service 모델은 법 집행기관, 공공안전팀, 중요 시설 운영기관을 위한 구독 기반 드론 포렌식 서비스로 end-to-end 드론 포렌식 기능을 제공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장치 복구부터 법정용 증거 제시까지의 전 과정 지원, CFID 장비를 통한 비행 로그, 일련 번호, 메타데이터 추출, 클라우드 데이터를 통한 과거 활동 및 비행 경로 시각화, 그리고 포렌식 훈련 및 인증 프로그램 제공 등이 있습니다. 일리노이 대학 캠퍼스 보안 사례에서는 축구 경기 중 발생한 드론 침입 사건에서 SkySafe FAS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한 드론이 제한된 공역을 침범하여 SWAT 요원으로부터 10피트 이내로 접근, 중요한 보안 전술 이미지를 촬영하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SkySafe FAS는 드론의 비행 로그와 클라우드 데이터를 상호 연관 분석하여 운영자의 위치와 활동 패턴을 규명하고 이전에 악의적인 활동을 했던 드론과 동일한 드론인지 확인하여 운영자를 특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SkySafe FAS의 workflow는 드론 압수, 데이터 추출, 클라우드 분석, 그리고 법정용 증거 제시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이어서 델리 폭탄 테러 용의자 드론 공격 계획 디지털 포렌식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11월 델리 레드포트 인근에서 발생한 차량 폭탄 테러 사건 후 인도 국가수사국은 용의자들의 디지털 포렌식 분석을 통해 드론을 이용한 더 큰 테러 음모를 밝혀냈습니다. 이는 하마스와 유사한 방식의 드론 로켓 폭탄 공격 계획이었으며 25km까지 비행 가능한 드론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디지털 증거 유형과 분석 결과를 살펴보면 휴대폰 데이터에서는 삭제된 폴더에서 드론과 로켓 발사기 사진 및 동영상을 회수했고, 외국 번호를 통해 드론 기술 지원을 위한 해외 연락처를 발견했습니다. 미발송 이메일에서는 dead drop 방식을 이용한 비밀 통신 흔적이 있었으며 GPS 데이터로는 다수의 정찰 임무 경로를 확인했습니다. 통신 기록 분석을 통해 시그널 앱을 통한 드론 폭발물 설치 방법 동영상 공유를 확인했고, 구매 기록에서는 드론 부품 및 폭발물 전구체 물질 구매를 추적했습니다. 또한 인터넷 검색 기록에서 드론 변조 및 폭발물 제작 방법 조사 증거를 확보했으며, 폭발물 잔해 분석을 통해 암모늄 나이트레이트 등 고강도 폭발물 저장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이처럼 디지털 포렌식 분석은 테러 조직의 구체적인 드론 공격 계획과 실행 방식을 밝혀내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으며, 삭제된 데이터와 통신 내용은 공격 계획의 실체를 드러내는데 결정적이었습니다. 수사 과정은 초기 수사, 디지털 증거 수집, 포렌식 분석, 그리고 공격 계획 규명의 단계로 이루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론 포렌식 기술의 발전과 미래 전망에 대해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AI 기반 분석 도구 통합입니다. 라바포와 같은 AI 모델은 드론 사고의 맥락을 이해하고 포렌식 발견을 설명하는 데 탁월한 성능을 보이며 분석의 정확성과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향후 머신러닝을 활용한 자동화된 이상 탐지 기술이 핵심 역할을 할 것입니다. 둘째, 암호화 복호화 기술 발전입니다. 드론 제조사들이 비행 로그를 암호화하는 추세에 따라 포렌식 전문가들은 새로운 복호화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는 삭제된 데이터 복구와 증거 분석의 정확성을 높일 것입니다. 셋째, PaaS 모델 확산입니다. 스카이세이프와 같은 기업들이 Forensics as a Service 모델을 도입하며 법 집행기관이 드론 관련 사건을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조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End-to-end 드론 포렌식 기능을 클라우드 기반 서비스로 제공하는 이 모델은 향후 필수적일 전망입니다. 넷째, 국제표준과 협력입니다. 인터폴 framework와 SWGDE 가이드라인 준수, 검증된 포렌식 도구를 활용한 증거 체인 유지, 그리고 국경을 넘어선 사건에 대한 국제협력 체계 구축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드론 기술의 발전과 함께 포렌식 방법론도 지속적으로 진화해야 하며 향후 머신러닝을 활용한 자동화된 이상 탐지 기술은 드론 관련 위협에 대한 사전 예방 및 신속한 대응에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법적 증거 요건 충족을 위한 국제표준 준수와 기술적 접근의 결합은 드론 포렌식의 미래 발전을 이끌게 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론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지켜봐 주세요.